안녕하세요, 별난 친구들. 반짝반짝 별 선생님이에요.
안녕, 별난 친구들, 해피예요.
해피, 지난 시간에 배웠던 해와 바람, 나그네 이야기 기억나요?
당연하죠. 그래서 저는 일주일 동안 뱀님 말투를 실천했어요.
<laughs> 이야, 좋네요. 오늘은 강한 친구, 리더십 좋은 친구란 어떤 친구인지 함께 알아볼 거예요.
선생님, 또 어떤 재미난 이야기가 기다릴지 너무 궁금하고 기대돼요.
그렇군요. 그럼 질문! 해피, 강한 친구란 어떤 친구를 말하는 걸까요?
음, 제가 생각하기엔 거칠고 힘이 세고 자기 주장에 강한 친구가 리더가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렇게 생각하는군요. 우리 별난 친구들은 어떤가요? 우리 해피처럼 강한 친구란 거칠고 힘이 세고 자기 주장이 강한 사람을 말하는 걸까요? 별 선생님은 이렇게 생각해요. 따뜻하고 친절하고 다정한 태도를 지닌 친구가 강한 친구라고 생각이 들어요.
에이, 선생님, 친절하고 다정한 친구는 좋은 친구일 뿐이지 강한 친구는 아닌 것 같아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럼 해피, 지난 시간에 그런 이야기 속에서 나그네 옷을 누가 벗겼죠?
햇님이 벗겼어요.
맞아요. 그것과 마찬가지로 따뜻하고 친절한 사람이 강한 친구라고 말할 수도 있어요. 우리 해피랑 친구들이 더 이해하기 쉽도록 선생님이 외계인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좋아요. 그럼 친구들 해피와 함께 외계인 이야기 들으러 가볼까요?
Let's go go go!
좋아요!
옛날에 한 마을에 형제가 살고 있었어요. 형제는 서로 많이 달랐습니다. 한 사람은 덩치가 크고 힘도 세서 근육질이라고 불렸고, 다른 한 사람은 힘이 세지 않았지만 친절하고 다정했어요. 그는 예의 바른 사람이라고 알려졌습니다. 어느 날 외계인이 우주선을 타고 이 마을에 나타나서 마을의 지도자를 만나게 해달라고 했습니다. 사람들은 외계인을 근육질에게 데려갔죠. 근육질은 외계인을 보자마자 나쁜 종족일 거라고 생각하고는 덤벼들어 잡으려 했어요. 하지만 외계인이 힘이 더 세서 그만 근육질이 잡혀버리고 말았습니다. 외계인이 말했어요.
이 사람은 마을의 지도자가 아니야. 진짜 지도자를 만나고 싶다. 삐리삐리 삐리삐리.
이번에는 사람들이 외계인을 예의 바른 사람에게 데리고 갔습니다. 예의 바른 사람은 외계인을 친절하게 맞이하면서 뭐 도와줄 일이 없느냐고 물었어요. 외계인은 친절한 행동에 감사를 표시한 다음 자기들은 우주평화 유지군인데 우주를 돌아다니면서 싸움을 좋아하는 사람들을 잡아서 우주 감옥에 가두는 일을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친절하고 다정한 사람들은 괴롭히지 않는다고 했어요. 그러면서 이 마을은 예의 바른 사람이 다스리고 있으니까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했습니다.
좋아요!
해피, 외계인 이야기 잘 봤나요?
네! 외계인들이 근육이의 거칠고 배려 없는 행동에 더 화를 내며 근육이를 잡아가려 했고, 친절이의 따뜻하고 친절한 마음에 오히려 고맙다고 아무도 잡아가지 않았어요.
오. 이야, 이야기 정말 잘 봤네요. 친구들, 거칠고 자기 주장이 강하고 힘이 센 사람이 강한 사람이 아니라 따뜻하고 친절하고 다정한 태도를 지닌 사람이 마음이 단단하고 튼튼한 정말 강한 사람이랍니다.
선생님, 저도 친절이처럼 다정하고 따뜻한 친구가 될래요.
정말 좋네요. <laughs> 친구들, 거칠고 힘이 세고 자기 주장이 강한 친구에게 의존하다 보면 내 마음속에 친절이를 잃어버릴 수가 있어요. 오늘 이 영상을 보면서 우리 마음이 단단하고 튼튼한 정말 강한 친구가 되어보도록 해요. 그럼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
안녕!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